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뭐 미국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, 물론 미국 시장이 많이 좀 올랐었으니까 그렇겠죠. 근데 어, 안 좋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어, 덩달아 밀리거나 또 밀릴 것 같거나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. 어, 너무 참 사실은 힘든 어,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음, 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뭐랄까요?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견뎌야만 하는 시장이 아닐까, 상황이 아닐까라는 좀 사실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만큼 시장 자체가 어, 어떤 상승에 대한 모멘텀도 없고 또 이렇게 주목할 만한 테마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그런 부분들이 정말 시장에서 당장 관두고 어, 뭐 다 팔고 정리하고 싶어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겁니다. 그리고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런 데 있어서 좀 초연할 수 있는, 멘탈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있으시지만 에, 주식을 좀 오래 안 하신 분들, 그죠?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힘드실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 어, 인내하고 또 참고 공부하면서 이 시간들을 좀 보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어, 나스닥이 영 점 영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을 조금 하고 있는데요. 이게 장 시간이 장이 지나면 지날수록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확인을 좀 해봐야 되는 상황인 것이고, 아울러서 음, 나스닥 백도 선물지수도 지금 이제 영 점 영구 퍼센트 뭐 이렇게 흐름이 좀 애매하죠. 애매한 상황이고, 어찌됐건 좀 그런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것은 맞습니다. 맞고, 어, 뭐 내일 가급적이면 미국 시장이 좀 상승으로 마감하길 바라보면서 어, 지켜봐야 된다는 좀 생각이 드네요. 자, 코스닥을 우선 보면 이, 이게 뭐 이천십팔 년, 십구 년, 이십 년, 이십일 년, 이십이 년입니다. 코스닥을 좀 보면, 아, 이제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팔백 포인트 정도가 마지노선이라고 보고 있는데 다행히 요 윗자리에서 지금 반등이 나왔어요. 이 정도 라인에서. 그죠? 이렇게 좀 반등이 좀 나와줬고, 이 박스권에서 어쨌든 지금 있습니다. 코스닥은.
있는데, 어, 다행히 오늘 영 점 영, 영 점 팔팔 퍼센트, 어, 나스닥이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전일에, 지난주죠, 지난주에 이렇게 좀 마감을 좀 하긴 했는데, 이게 그 다시 이런 추세가 좀 돌아서려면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아요. 이, 이, 이를테면 이런 거죠. 지금 보면 이평선이 쫙 나열되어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이백, 백이십, 육십 뭐 이렇게 역, 역별로 지금 나, 나열이 좀 돼 있는데, 이런 추세선들이 이렇게 좀 완만하게 좀 상승하는 이런, 그죠? 이렇게 이런 식으로, 그죠? 이런 흐름이 좀 되려면 최소한, 어, 뭐 얼핏 봐도 한, 어, 한 사, 오 개월 정도의 시간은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어, 그래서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, 그나마도 코스피는 지금 이제, 음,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아가면서 가고는 있습니다만, 결론적으로 이 추세 자체가 서서히 돌아 나와서 이렇게 상승 쪽으로 좀 가는, 그죠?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, 그죠? 이런 좀 흐름들이 나와줘야 이렇게 뭐 흔들흔들 하면서 이렇게 시세가 좀, 뭐 시세가 난다라고 하긴 좀 그렇죠. 추세가 상승 추세로 갈 수가 있는데, 지금 보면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. 보이시는 것처럼. 그만큼 현재 상황이 힘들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상황 자체가. 그래서, 어, 굉장히 좀 이, 이 지수가 받쳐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매매하기도 어렵고 살아남기도 어렵고 한 상황이다. 신용 현황을 좀 보자면, 음, 요거는 이제 개별 종목에 대한 신용이고요. 음, 음, 전체 시장에서 요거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게 코스피, 코스닥 나눠져 있네요. 이렇게 볼까요? 우선은 신용 그 잔고가 좀 많이 좀 코스피도 빠지긴 빠졌어요. 보시면 이렇게 쭉 보시면은 보시면 어느 정도 좀 빠진 상태죠. 그죠? 그리고 코스닥도, 코스닥은 그래도 이제 바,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, 어, 반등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좀 들어왔는데, 신용 잔고 늘고는 있는데, 음, 아직도 신용이 좀 있다라는 거는 사실 신용을 확 빼버리고 가는 게 마음이 편하거든요. 근데 그 정도로 밀렸다가는 뭐 다 정말 초죽음이기 때문에, 음, 시중장과 그렇게 많이 밀린 상태는 아니다라는 좀, 어, 상황이네요. 보니까 어느 정도는 확 밀려버리는 게 낫긴 한데요. 그런 상황 속에서 현재 애매하게 빠지고 상승도 재미, 재미있게 좀 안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더 힘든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. 그 뭐 오늘 이렇게 전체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좀 봐도 뭐 삼성전자나 이런 종목들, 나름 상승한 종목들, 묵직한 종목들이 거래대금은 쏠렸지만 하락했고요. 뭐 설탕 관련된 이슈가 있어가지고 제일 뭐 대한제당 이런 애들 갑자기 떴고, 어, 위메이드 그나마도 엔에프티 뭐, 어, 관련해가지고 그죠? 음, 이 위메이드라는 종목 그나마 좀 갔고, 사실 테마가 좀 없어요. 애매해요 지금. 에이치엘비 이 정도? 그죠? 에이치엘비 정도? 나머지는 뭐 썩 그렇게 들어가서 뭘 매매하고 하기도 어려운 좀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답답한 흐름이지만은 그럼에도 좀 그 오월을 잘 마무리하고, 어, 유월에 또 뭐, 어, 초반부터 에프엠씨도 기타 등등등등 뭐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을 잘 좀 견뎌야만, 음, 하반기 시장에서 그래도 좀 빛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. 오늘은 위지윅 스튜디오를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, 위지윅 스튜디오가 다행히 이제 바닥을 좀 어느 정도 잡고, 어, 볼린저의 중앙선이자 이십일선 돌파하는 단봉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어요. 음, 만들어내고 있고, 어, 뭐 위지윅 스튜디오 뿐만 아니라 이 관련되어져 있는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이 그래도, 음, 그나마도 시장에서, 그나마도 시장에서 나름, 음, 나름 좀, 어, 뭐랄까요? 음, 버틸만한, 나름 버틸만한 테마라고 좀 생각이 들 정도로 강하게 나름대로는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워낙에 많이 밀었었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추세를 좀 틀면서 추세 전환의 초입이라는 좀 느낌이 들고요. 거래대금, 어, 이런 부분들은 많이 들어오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예전 상승 때처럼. 그럼에도 불구하고 <clears throat> 오늘 돌이켜보면 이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그나마도 많이 올랐습니다. 어, 뭐 엘지 이노텍도 메타버스로도 엮여 있는 종목이잖아요. 거기 육 점 삼공 퍼센트 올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위지윅스튜디오 올랐고, 그 다음에 덱스터, 로블, 아, 로블록스는 뭐 해외 주식이니까 뭐 그런 종목들 대부분 어쨌든 상승을 좀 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, 특히 이제 위지윅 스튜디오는 이슈가 있어요. 아시겠습니다만은 내달 십 일이죠. 내달 십 일부터 이제 코스피 이백, 코스닥 백오십 그 구성 종목, 어, 변경할 때 신규 편입 종목으로, 신규 편입 종목으로 코스닥에서는 <clears throat> 위지윅스튜디오가 들어갑니다. 어, 뭐 물론 많이 종목들이 많아요. 뭐 거기에서 뭐, 어, 다날, 하나마이크론, 유니테스트, 어, 뭐 크리스 에프엔씨, 비덴트, 뭐 골프존, 넥슨게임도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위지윅스튜디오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, 어, 좀 추가적인 그런 어떤 뭐랄까요, 이, 이 기대감에 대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지고 조금 움직이는 느낌은 있습니다. 그런 걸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도 얘가 지금 이제 볼린저 상단 한 삼만 삼천 원 정도를 좀 돌파하는지 일 차적으로 봐야 되고, 그 다음에도 이제 사만 원, 그죠? 아마 이 구간 때 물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이 구간 때 더 갈 거라 생각을 하고 이 구간 때 물리신 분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, 그죠? 그래서, 어, 사만 원까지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있을지 이 부분을 좀, 어, 살펴봐야 되는 자리고, 그나마도 뭐 굳이 이 순매수를 좀 보자면요, 어, 보자면 음, 외국인이 좀 순매수가 그동안 없다가 좀 들어와주고 있고, 개인들은 추가적인 상승이 있어서 좀 매도로 좀 일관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직 수급으로 강하게 들어오는 요런 좀 흐름들, 그죠? 아니면 예전에 막 엄청 질러 상승했을 때 요런 데도 좀 반등했을 때도 좋았고요. 이런 외국인 수급들은 최근에는 좀 멈칫 멈칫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보시면 이제 외국인 보유량을 보면 누적이 계속 지금 어쨌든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어요. 음, 거기에다가 뭐 코스닥 백오십 편입 종목으로 또 세팅이 돼서 유월달에 대한 기대감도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요 지금 종목은, 어, 요 종목은 요렇게 지금 잘 이십일선 돌파해주고, 어, 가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이제 에, 반등이 나올 때 일부 차익 실현하거나, 차익 실현하고 보면 뭐하죠? 손실을 좀 줄이면서 현금화하는 것도 중요하지만, 어, 혹시라도 좀 강한 시세가 좀, 어, 나올 수도 있으니 그 전까지는 이런 흔들림에는 뭐 일, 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흔들흔들 하는 거에는 너무 많은, 음, 두려움을 느끼지 마시고요. 어쨌든 추세는 좀 상승 추세로 가면서 한번 양봉을 한번 좀 세울, 세울 때까지 한번 저는, 어, 기다려 볼만 하지 않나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메타버스는, 어, 한번 기대해 볼만 하지 않나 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잘 좀 흐름을 잘 이어가고 있고, 어, 안정적으로 이십일선 돌파하는 흐름으로, 어, 가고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요 자리 한 삼만 삼천 원 정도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으로 더 강한 드라이브를 걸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시면서, 어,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레포트 나온 것도 제가 좀 살펴보니까 뭐 흥국생명 기타 등등 요런 데에서 위지윅스튜디오가 이제 그 아시겠습니다만은, 어, 뭐 매출이나 이런 것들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떨어졌잖아요. 그죠? 그렇다 보니 원래는 한 오만 오천 원 정도의 이 목표 주가를 지금 한 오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로 줄인 상태예요. 음, 한 사만 삼천 원, 사만 사천 원 이렇게 떴는데, 그 우선은 음, 뭐 시장에서 아직 확 지금 메타버스 쪽으로 끌리는 건 없지만 자금들이 이 정도 자리면 음, 추가적으로 전 최소한 삼만 원 삼천 원, 삼만 사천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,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어떻게 끌어가는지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은 답답한 흐름이지만은 시장 자체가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좀 답답한 흐름으로 당장 뭔가를 확신을 확 뭔가 어 뭐랄까요 음, 정하려고 하지 마시, 마셨으면 좋겠어요. 막 그냥 좀 반등했다고 다 그냥 손절해버리고 어, 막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끌고 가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다. 그러다 또 시장은 아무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그러다 갑자기 또 어떤 호재가 들어오면서 긍정적으로 좀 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런 부분들 어, 힘드시겠습니다만은 잘 이겨내시고, 특히 이 위지윅스튜디오는 아직 어, 흐름 자체가 기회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부분들 한번 기대해 보시면서 지켜보시죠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고생 많으셨고 어, 내일 시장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